이 본문을 가지고요, 한번 따라할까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이 어떤지 한번 보십시다. 아멘. 예레미야는요, 이 선지자잖아요. 기원전 609년부터 남유다에서 활동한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분열이 됐잖아요. 722년에 먼저 북이스라엘이 망해요. 그러고 나서 100여 년 정도 흐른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 선지자 활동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가 거의 나라가 기울어져 간 시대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암울한 시기에 한 20년간 활동한 선지자예요. 그래서 예레미야의 메시지는 뭐냐면 백성들이 너무 많이 잘못을 하는 거, 우상을 섬기고 그러니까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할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좋은 얘기하면 좋은데 심판을 선포한다는 건 굉장히 힘든 얘기예요. 그죠? 또 사람들이 싫어하고요. 또 핍박도 많이 받았어요. 갇히기도 하고 시위대 뜰 안에 갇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힘든 그런 고초를 많이 겪었고요. 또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떤 선지자예요? 예, 눈물의 선지자예요. 그런 암울한 시기에 심판을 선포해야 됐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했기 때문에 날마다 울었던 선지자예요. 여기 본문에 보면 BC 597년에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요. 그 왕이죠. 여고니아로 불리는 여호야긴 왕과 그의 권속과 제사장들 또 선지자들을 포함한 백성들을 사로잡아 갔어요. 예레미야 52장 보면 그 인원이 한 3,000명 정도 된다고 나와요. 어떤 사람을 잡아갔냐면 바벨론에 좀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 그러니까 기술자들이죠. 여기 기술자들이 많아요. <laughs> 기술자들 먼저 잡아갔어요. 그래서 그 나라에 도움되려고 그렇게 3,000여 명을 잡아간 거예요. 이것은요, 포로가 된다는 거잖아요. 예레미야가 예언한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라 그래가지고 넌 포로가 될 거야. 그렇게 예언한 말씀의 성취예요. 하지만요, 이 예언과는 다르게 거짓 선지자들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요, 거짓 선지자들이 더 많았어요. 그 메시지는 뭐냐면 그렇지 않는다는 거예요. 좋은 얘기만 하는 거죠. 그리고 2년 안에 이제 바벨론이 몰락하고 그 포로가 잡혀갔는데 이제 고국으로 돌아올 거라고 예언하는 거야. 하나냐를 비롯한 이 거짓 선지자들이. 그게 바로 전장의 28장에 그렇게 내용이 되어 있어요. 이에 대하여 예레미야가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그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이죠. 그게. 이때는요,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하기 약 10년 전이에요.
그래서 본문은요, 타향살이를 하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호칭이 뭐로 되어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는 온 세상의 통치자가 여호와다라는 얘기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여러분, 바벨론 사람들이 이 포로들에게 준 땅은 그렇게 좋은 땅이 아니었을 거예요. 예전에 제가 시골에서 생각이 나요. 우리 부모님 여기 계신데 땅이 없으니까 뭐 어떻게 했어요? 산을 땅으로, 화전이라고 하죠. 화전. 이렇게 불을 놔서 밭을 만들었나 그런지 힘들어요. 개간을 한다는 건 힘든 얘기예요. 그걸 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명령한 것은 뭐냐면 집을 지래요. 밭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는 거예요. 만약 그곳에 잠시 있을 거라면 한 1년 정도 있으면 거기다가 밭을 일굴 필요가 있나요? 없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거기서 살라는 얘기예요. 그곳에서 정착하여서 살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 뭐예요? 두 번째 뭘 얘기하세요? 결혼해서 자녀를 낳으라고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자녀들도 결혼시켜서 손자를 낳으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할아버지가 됐는데 <laughs> 얼굴이 달라졌어요. 너무 좋은가 봐. <laughs> 바벨론 포로지에서 결혼도 해. 또 자녀가 크면 또 결혼시켜서 손자도 봐. 이거예요. 세 번째 뭐예요? 이에 더하여 그 땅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래요. 그 땅이 어디예요? 바벨론이에요. 바벨론의 번영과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또 그들에게 알려준 포로 기간이 70년이었어요. 70년이면 어떤 세월이에요? 3대예요, 3대. 내가 돌아올 약속은 없는 거예요. 70년이면. 어떻게 보면 나의 자녀들도 돌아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확하게 70년을 계산했어요. 완전히 이스라엘이 멸망한 시점이 아니라 포로로 잡혀간 시점부터 계속해서 잡혀가거든요. 조금씩. 포로로 잡혀간 시점부터 계산을 하는 거예요. 70년. 그래서 언제부터 포로 기간이 되냐면 스룹바벨 아시죠? 스룹바벨이 성전을 지었잖아요. 그때가 BC 537년이에요. 딱 70년 만에 포로로 돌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것을요, 어떤 시간이라고 했냐면 정결의 시간이라고 했어요. 정결의 시간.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이 정결하게 하실 때, 회개하실 때 어떻게 해요? 리셋하는 거죠. 여러분, 컴퓨터가 버벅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제일 빠른 게 뭐예요? 리셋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그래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여러분, 썩은 나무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썩은 부위를 잘라내야 돼요. 그러면 거기서 새로운 나무가 솟아나는 거예요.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은요, 아까 얘기한 것 같이 그게 거짓이라고 하는 거예요. 포로가 잡혀간 사람들이 속했던 얘기예요. 나라도 망하지 않는다고 예언했어요. 이것은 뭐예요? 사람들이 듣기를 바라고 좋아하는 말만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오늘 본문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 선지자들에게와 복술에게 혹하지 말며 너희가 꿈도 신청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여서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한다는 건 뭐예요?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보다 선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들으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좋은 사람 되려 하지 말고 영적인 사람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은 뭐예요? 진리가 없는 거예요. 진리가 없는 것. 거짓 선지자들은 어떤 선지자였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말만 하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말만. 그래서 하나님이 제가 목사 안수 받기 전에 1년 전에 저한테 이런 말씀하셨어요. 이 거짓 선지자들이 보이면서, 야, 너는 내 종이야. 하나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해야 돼. 사람을 위해서 목회하지 마. 너는 내 종이야. 물론 우리가 사람을 섬겨요. 근데 목사라는 직분은 뭐예요? 하나님의 종이에요. 그것이 사람들에게 싫은 얘기라도 해라는 얘기죠. 예수님은요, 예레미야 당시와 같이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조심할 것을 경고했어요. 그러면서 열매로 그들을 분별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열매가 뭐예요? 도덕성이죠. 도덕성. 목회자의 도덕성을 보고 그 사람이 진짜 선지자인지 목회자인지 분별하라는 얘기예요. 사람들의 인기와 인정에 맞춰 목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또 내가 듣기 좋은 말씀만 골라 들을 수 있는 시대예요. 그런 메시지에 속지 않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돼요.
기도하지 않으면 분별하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요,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개인적이고 인격적인 깊은 관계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70년 만에 이제 돌아온다고 얘기하시면 하고요. 그러면서 오늘 주제 선고 말씀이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본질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생각으로부터 나는 그 말씀은요, 재앙이 아니에요. 샬롬이에요, 샬롬. 저에게 하나님이 이곳으로 오라고 지금 말씀하셨어요. 그게 재앙일까요? 예? 제가요, 30년간을 인천에서 되게 안정스럽게 높은 지위까지 올라가고 남들이 저를 <laughs> 되게 축복해주고 인정해줬어요, 되게. 근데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보내라고 이곳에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재앙일까요, 여러분? 재앙이 아니에요. 여러분, 십자가가 재앙입니까? 십자가는 재앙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부르신 건 뭐예요? 십자가를 지고 죽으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고기 잘 잡는 어부를 그냥 인생 망가뜨리는 건가요? 아니죠. 하나님은요, 좋으신 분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좋으세요. 그분으로부터 나온 거는요, 재앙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 신약의 비유 중에 유명한 비유가 달란트의 비유예요. 달란트의 비유. 거기서 하고자 하는 핵심 얘기는 뭐냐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에요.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왜 땅에 묻었냐는 거지. 그죠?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왜 그랬어요? 변명을 하잖아요. 회개를 할 때 한 달 너는 왜 장사를 안 했어? 주인이 물어보니까 변명을 해요. 뭐라고 변명해요? 주인은 굳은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주인에 대한 인식이 내가 이렇게 수고한들 주인이 뭐 다 뺏어갈 거고, 그러니까 그냥 묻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수고한 돈을 주인이 다 뺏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요, 나의 삶을 결정합니다. 하나님은 좋으세요. 뭐라고 말씀하신지 그래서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요, 달란트 비유에서 사람들이 재능과 달란트를 좀 혼동했었어요. 여러분, 재능이 달란트고 달란트가 재능인가요? 달라요. 달란트는 뭐예요? 재능을 선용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달란트는. 그래서 달란트는 뭐예요? 예수님이고 성령님이세요.
여러분 다 재능이 있어요. 여기 재능이 우리 둘이 있는데 두 애가 재능이 다르더라고요. 완전히 달라, 그죠? 어떻게 같은 뱃속에서 났는데 저렇게 다를까? 성격도 다르고 외모도 다르고. 근데 재능이에요, 그게. 근데 저 재능이요, 사람마다 다 재능을 주셨는데 어떻게 선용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재능이 선용이 되는 거거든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하나님이 좋으시다는 거예요. 예. 또 사람은 참으로 근시안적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누구에 비유해요? 어떤 동물에 비교해요? 양에 비유하죠. 바로 앞만 보고 당장의 이익만 생각하는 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요, 하나님 약속 가운데 멀리 보는 사람이에요. 아브라함도 그랬어요. 아브라함의 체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계속해서 멀리 보라는 거예요. 별들을 봐라. 예? 바다의 모래를 봐라. 저도 멀리 보고 왔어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포로지에서 포로 1세들에게 나 자신을 넘어 장래의 희망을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넘어요. 내 후손의 후손까지 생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요, 내가 잘 되는데 내 자녀들이 망하면 그게 인생이 성공한 인생일까요? 예? 아니죠. 예? 내가 잘 되는 게 뭐예요? 이거 손자들이 잘 되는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laughs> 우리 할아버지가 되신 분, 우리 서아가 잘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인생의 성공이에요. 또요, 우리 인생은요 짧아요. 하나님의 긴 역사 가운데요, 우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어느 정도 될까요? 극히 일부분이에요. 그렇다면 나의 삶 가운데 열매가 없더라도 선하게 하나님께 사용됐어요? 그러면 내가 수고한 열매를 다른 사람이 얻어요? 그러면 내가 그러면 그걸로 만족해야 되지 않나요? 저도 그러려고 여기 온 거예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이게 제가 여기 이 말씀이요, 제가 여기 오기로 결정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거든요. 저는요, 다음 세대를 바라봐요. 여기 하람이 하준이를 바라봐요, 저는. 할렐루야.
오늘 포로들에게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았어요. 히브리서 11장 보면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열거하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사람들은요, 공통점을 얘기해요. 다 믿음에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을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아브라함을 보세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민족의 조상이 되는 것을 봤나요? 못 봤나요? 이삭만 낳죠. 손자도 봤어요. 그죠? 그러나 그걸 믿었어요, 아브라함은. 항상 내가 낳은 자녀와 또 다음 세대를 위하여 믿음으로 헌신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요, 미래의 희망을 바라보며 사는 우리의 본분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살아요. 떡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생각은 미래의 희망이라는 말씀 속에 있어요. 믿음은 항상 현실을 넘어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며 소망으로 사는 게 믿음입니다. 아멘. 우리의 궁극적인 희망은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실 그날에 있어요. 그날에. 그때가 그것이 우리의 본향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의 유혹들은 뭐예요? 이 현실과 당장의 이익만 바라보며 살게 한다는 거예요. 지금 즐거우면 최고예요. 다가올 하나님 나라와 다음 세대를 바라볼 여유가 없다는 거예요. 취해버리는 거죠. 현실에 취하고 미래를 바라보지 못해요. 지금이면 되지 뭐, 당장 뭐, 당장 즐거우면 되지 뭐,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뭐예요? 미래적이에요. 미래적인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에 이렇게 돼요. 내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이 약속은요, 누구한테 해당이 될까요? 바벨론 포로주에서 힘들다고 뛰쳐나간 사람들한테 허락이 될까요? 그렇지 않겠죠. 힘들어도 하나님 약속을 믿으면서 힘들어요. 기도해요. 하나님 만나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내가 너를 만나주겠대요. 들어주겠대요. 할렐루야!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제가 5년 전쯤에 설악산 대청봉에 간 적이 있어요. 즉흥적으로 갔어요. 그것도 <laughs> 10시에 갔는데 10시에 이제 떠났어요. 되게 그 코스가 12시간 코스인데 겁없이 제가 모르니까 갔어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중간에 가다 내려갔어요. 1시간 만에. 그래서 저 혼자 가는 거예요. 가서 이제 한 3시 정도에 대청봉에 도착을 했어요. 1708m예요, 여러분. <laughs> 휴게소에서 갔으니까 그렇게 멀진 않은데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래서 제가 갔다고 나서 대청봉이라는 설교를 좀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제가 갔다 오고 나니까 다리가 걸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막. <laughs> 근데 피로가 풀리고 생각해 보니까 이 그리스도인의 삶하고 비슷하더라고요. 산을 오른다는 게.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제도를 뭐라고 했냐면, 좁고 험하지만 대청봉으로 오르는 길. 내가 대청봉으로 오르는 길을 냈나요? 아니죠. 주님이 내셨어요. 좁고 험하지만 저는 따라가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정표와 희망 그리고 전진이에요. 제가 초행길이거든요. 여러분 인생 살아보셨나요? 예? 초행길이시잖아요. 그죠? 예? 저도 초행길이에요. 대청봉 처음 갔거든요. 근데 제가 대청봉에 오를 수 있었던 건 뭐냐면 이정표가 보여요. 이정표가. 화살표가 이렇게 돼 있고요. 갈래길을 만나잖아요. 이정표가 이렇게 돼 있으면서 대청봉 몇 미터 점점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희망이 생겼어요. 그래서 전진하는 거죠. 그 다음에 3시 정도에 도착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내려와야 되니까 제일 빠른 길로 내려왔어요. 어디냐면 오색약수도길로. 아마 대한민국 등산 코스 중에 그렇게 험한, 그렇게 가파른 길은 없어요. <laughs> 제가 다리가 아파가지고 뒤로 걷고 막 생쇼로 다녔는데 <laughs> 근데 내려오면서 보니까 뭐가 있냐면 국립공원에 뭐가 있냐면 구급함이 있어요. 여러분 보신 적 있나요? 뭐 높은 산에 올라가 봤어요. <laughs> 뭐지? 아크릴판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 파스 뭐 이런 붕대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어떻게 돼 있냐면 전화번호가 써 있어요. 뭐 1588에. 그래서 전화를 하면 그 번호키를 알려주나 봐요. 그래서 제가 세 번째 대들 뭐로 할게요? 그 길 옆에 있는 구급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들 때마다 구하라 그래요. 근데 예수님의 이름 마법의 카드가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의 길을 가고 그 길 옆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마법의 카드가 아닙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워요. 이 길을 갈 때 좁고 험하지만 가요. 힘들 때 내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오늘 뭐라고 약속하세요? 만나주겠대요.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하겠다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성령님은 어떤 영이세요? 미래의 영이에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나아가 듣게 되는 것은요, 미래의 희망이에요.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희망이 생겨요. 아무리 절망적이라도요, 우리가 기도하면요, 희망이 생겨요. 그래서 얼굴이 밝아져요, 여러분. <laughs> 밝아져요. 제 얼굴 너무 밝지 않나요? <laughs> 밝아져요. 예. 날마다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주신 비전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찬송하면서 그 길을 걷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포로된 사람들의 헌신을 통해서 성취될 일들을 약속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요 너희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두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에서 돌아오게 하리라. 이 말씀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70년이 지난 후 그 후손들, 이 3세대들이 주축해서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내가 작은 일부분일지라도 헌신한다면 이것보다 큰 영광이 있을까요? 예. 오늘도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헌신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부모님이 헌신하셔서요, 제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헌신하셔서 하람이 하준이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조성호 씨가 헌신해요. 그래서 규혁이, 둘째 이름이 뭐죠? 윤서가 있는 거예요. 죄송해요. <laughs> 네, 규혁이 윤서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에스라 2장을 좀 볼까요? 에스라 2장을 한번 펴보세요. 에스라. 성경을 좀 찾을 수 있나요? 에스라가 거기 역사서의 거의 마지막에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보세요. 저는 이 성경을 볼 때 너무 감동인 거예요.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빌로니아로 끌려간 사람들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바빌로니아 각 지방을 떠나 저마다 고향 땅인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왔다. 그들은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가 돌아올 때에 함께 돌아왔다. 이스라엘 백성의 명단의 수는 다음과 같다. 바로스 자손이 2170명이요, 스바댜 자손이 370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02명이요.
할렐루야. 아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요, 미래와 희망이에요. 미래와 소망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영접하는 자마다 절망하지 않아요. 미래와 희망으로 살아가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요, 하나님 뜻이 있어요. 할렐루야. 순종하고 사세요. 오늘도 순종하고 헌신하여 사시기 바랍니다. 미래가 다가와요. 미래가 다가오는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미래는요, 주님이 주관하시는 희망입니다. 아멘. 사람들은요, 미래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해요. 그게 사람의 보편적인 삶이에요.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내일의 주체는 누구인가요? 시간의 주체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할렐루야. 아멘.